우와! 톰이다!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내...
그건 그냥 너랑 방송하자고 하는 거야, 팬들.
아.
해옥 뭐야라니. 야, 언니한테 이 자식아.
<laughs> 소미야, 뭐해? 저 지금 드라마, 뭐, 나는, 난 지금 드라마 촬영 지금 대기하고 있어.
쏨, 나랑 소미, 소혜 지금 드라마 촬영장이야. 우린 함께지. 넌 혼자지. <laughs> 난 래퍼지.
Hi. 이제 곧 들어가기 전에 너무 안 본 지 오래돼서 올, 했는데 신기하네. 어, 에블린! 안녕!
에블린도 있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소미 동생 에블린이에요.
야, 에블린 너 나랑 카톡으로.
에블린 안녕.
에블린 실망이다.
소미 뭐 하노?
이상한 사투리 뭐고.
이거 되게 신기하다.
아, 근데 이거 뭐 효과하는 게 있는데.
제가 지금 촬영이 들어가기 전인데 슈, 휴, 휴, <laughs> 휴, 이거 뭐 핫팩입니다. 여러분, 밖에가 엄청 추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핫팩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야외씬이거든요.
그 팬분들이 준 건 핫팩이잖아.
네. 아, 맞아! 그 예전에 저 뜨티 했을 때 주신 그 핫팩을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요. 여기 또 붙였는데 보여드릴 순 없고요. <laughs> 윙큼. 처음이라 금방 꺼야 되는데 근데 하고 싶어갖고 요즘 못 보니까 근데 또 막 계획해서 할 수가 없으니까.
빨리 배텐으로 돌아오래요.
아, 배텐. 지금 방학 기간인데, 아니, 배성재 아나운서님이 저한테 간장게장 사진을 보내시면서 수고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와, 너무하시네요 라고 보냈거든요. 잠은 잘 자고 있습니다. 영화를 잘, 영화 잘 봤어요? <laughs> 영화를 한 적이 없는데. 아, 혹시
그래, 뭔지.
고래먼지? 제 친구가 고래먼지를 정말 당당하게 고, 아, 그 고래모래? 이랬어요. <laughs> 그래서 뭐 임마? 했죠. 밥 다 먹고 이제 들어가기 전인데 시간이 좀 생겨서 다음에 하려다가 이번에 처음 해봤어요. 그거 아세요? 저 방금 알았는데 그 <laughs> 팽, 핑핑이
핑핑.
<laughs> 아시는 분? 핑핑이가 뭐 할 때지? 핑핑이가 그 스펀지밥에서 스펀지밥이 핑핑이로 되고 징징이도 핑핑이가 돼가지고 달 보름달 아래서 그거 노래한대요.
영호님 댓글 다시 너 계속 불러.
영호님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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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우리 동료가 지금 우리 영호 지금 우리 친구로 나오는 영호 드라마 소혜야 드라마 찍자 라고 지금 오셨어요. 지금 라이브 어디서 보고 계시는 거죠? 지금 하고 계시지 않나요? 지금?
인서트, 인서트 촬영 중이야.
아, 아, 저 이제 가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
전솜 아직도 들어와 있어?
안녕. 다음에 봐요.